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 관한 리뷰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받아서 딱 일주일을 사용해봤는데요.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네, 이 대표적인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대표적인 이 트리플 카메라, 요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초광각에서부터 망원까지 다양하게 줌을 밀었다 당겼다 하면서 사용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냥 카메라를 바꿔가면서 촬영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그냥 줌을 쭉 당기면 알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전환이 빠르게 빠르게 되는 게 아주 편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단점이 있었는데요. 잠시 후 단점 부분에서 마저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역시나 카메라인데요. 퀵 테이크 기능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사진 모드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사진을 꾹 길게 누르면 바로 이렇게 빠르게 동영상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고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넘기면 계속해서 네, 이렇게 동영상 촬영을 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바로 이렇게 넘기셔도 바로 동영상 촬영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사진 모드에서 바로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으면 어, 화면 비율이 다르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 대 삼으로 그대로 녹화가 됩니다. 물론 이것도 휴대폰 설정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카메라에 사진 촬영 비율을 십육 대 구로 아예 만들어 버리면 이렇게 넘겨도 똑같이 십육 대 구로 동영상 촬영이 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매번 비율을 바꾸는 거는 조금 번거롭기는 하죠. 네, 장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사용할수록 밝다는 겁니다. 이전에 올렸던 리뷰 영상에서 보셨듯이 제가 작년에 쓰던 그 아이폰 텐에스랑 같이 비교해서 밖에서 촬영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햇빛 아래에서 딱 확인을 해보면 확실히 이 텐에스도 물론 좋긴 좋아요. 물론 굉장히 밝고 선명하고 좋긴 좋지만 딱 봤을 때 텐에스에 비해서 이 일레븐 프로가 조금 더 선명하게 햇빛 아래에서 잘 보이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실내에서 테스트할 때는 큰 차이가 없었는데 밖에서 햇빛 아래에서 딱 보니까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딱 이렇게 조금 더 일레븐 프로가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게 느껴지긴 했었습니다. 아, 장점 한 가지 더 빠뜨렸네요. 네 번째 장점도 이 카메라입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야간 촬영입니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야간 모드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주 아주 어두운 곳에서도 밝으면서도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도 별도의 리뷰 영상이 있으니까요. 여기 이 카드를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단점입니다. 첫 번째는 역시나 카메라입니다. 바로 직전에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이 망원 카메라와 광각 카메라가 일반 와이드 카메라에 비해서 화질이 약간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망원보다도 광각이 조금 더 떨어졌어요. 마치 필터를 낀 듯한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찍으면서 그냥 봤을 때는 몰랐는데 출력해서 빼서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야간에는 조금 더 떨어진다는 겁니다. 사진은 괜찮아요. 사진은 괜찮은데 동영상에서 조금 더 티가 좀 많이 나기는 합니다. 이 부분이 약간 좀 아쉬웠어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이 아이오에스 십삼에 대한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두 번째는 먼저 쓰리디 터치가 없어진 부분입니다. 쓰리디 터치를 막상 사용하지 않아서 저는 괜찮은 줄 알고 있었거든요. 별로 이렇게 사용하지도 않았던 것 같고 그런데 막상 없어지니까 은근히 제가 쓰리디 터치를 사용을 했었더라고요. 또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쓰리디 터치가 없어지면서 이로 인해서 유아이나 뭐 제스처들이 바뀐 게 있어서 그걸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간단합니다. 앱 재정렬 같은 경우입니다. 자, 앱 같은 경우를 앱 같은 앱 같은 이상하네. 예를 들면 뭐 간단하게 앱을 재정렬할 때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걸 길게 이렇게 누르면은 네, 이렇게 쓰리디 터치를 한 것처럼 메뉴가 뜹니다. 이때 앱 재정렬하기를 눌러줘야 이렇게 부들부들부들 앱들이 떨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앱을 꾹 누르고 있으면 바로 앱 재정렬 모드로 들어갔는데 이제는 메뉴를 한 번 더 눌러줘야 된다는 거. 아, 물론 이 메뉴가 뜨고 나서도 계속해서 오랫동안 꾹 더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네, 이제야 부들부들 떨리네요. 네, 이렇게 앱 재정렬 모드로 들어가기는 합니다. 더 오랫동안 꾹 누르고 있으면요. 뭐 작고 간단한 거지만 그런 게 좀 적응하기 힘들고요. 잠금화면에서 이 카메라를 틀 때도 이전에는 그냥 꾹 한번 또 꾹 눌렀다 떼면은 바로 카메라가 켜졌는데 이제는 쓰리디 터치가 없어졌으니까 그만큼 길게 눌렀다 떼야 됩니다. 이렇게 길게 눌렀다가 떼야 되는 게 있는데 요거 제가 처음에는 좀 적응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냥 무심코 이렇게 세게 길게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그냥 이렇게 카메라를 옛날처럼, 아주 옛날처럼 틀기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부분은 금방 적응을 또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바가 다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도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요. 비슷한 예입니다. 타이핑을 할 때 이 커서를 옮기잖아요. 이 커서를 직접 잡고 이렇게 옮기잖아요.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타이핑을 할 때 타이핑하다가 이 커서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옮기잖아요. 이렇게 두고 싶은 곳에 두고, 네, 이렇게 하잖아요. 사실 이 부분이 저는 지난번에 얘기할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다고 했고 실제로 그렇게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써봤는데 아 근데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적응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커서를 직접 들고 끌어올 때 요걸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면 이렇게 손가락 위쪽에 이렇게 커서가 나타나잖아요. 그죠? 손가락 위쪽에 살짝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올라올 때가 있고 손가락 뒤에 그냥 숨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냥 옆으로 이렇게 움직일 때는 손가락 뒤에 그냥 숨어버립니다. 위아래로 움직일 때나 이렇게 위로 쭉 올라오게 됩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이 커서가 언제는 뒤로 숨고 언제는 위로 올라오고 해서 그런 게 좀 불규칙적이어서 조금 적응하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쓰리디 터치가 있는 이전 아이폰들은 아직까지 그래도 이렇게 키패드를 꾹 누르면 이렇게 커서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아직은 되긴 되더라고요. 아, 물론 요것도 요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면 됩니다. 이걸 길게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스페이스바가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커서를 밑으로 내리기에는 또 불편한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커서를 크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요 안에서만 이렇게 움직일 거면은 차라리 요 키패드를 옛날처럼 꾹 눌러서 움직이는 게 더 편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물론 이런 부분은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이상으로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일주일간 사용한 장점과 단점 총 일곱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네, 사실 아이폰 텐에스를 쓰다가 이렇게 넘어오니까 일레븐 프로가 그렇게 큰 차이가 있거나 큰 변화가 있지는 않습니다. 뭐 워낙에 텐에스도 좋았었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요 카메라나 이런 게 조금 그냥 더 추가가 된 그런 느낌인 듯 합니다. 특히나 단점 중에 두 번째, 세 번째 단점은 아이폰 일레븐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아이오에스 십삼을 사용하게 될 많은 분들이 적응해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는데요. 나중에는 쓰리디 터치가 있었을 때 뭐 그런 유아이나 그런 제스처들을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조금 더 편리하게 나오는 걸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후에도 계속 사용하면서 장점과 단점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기술과 장비를 소개하는 당신의 생존 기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